아이고, 잘 안 해주는 정도가 아니고 아예 뭐 나는 내가 해서 바쳐야 돼. 그러니까 뭐 영심이한테 하는 거 반만 나한테 했으면 쓰겠어.
말은 저리해도 어느덧 영심이를 위한 삼계탕을 아주 맛나게 끓여놓은 아내.
어이구. 아유, 국물 뽀얗게 잘 됐어. 그냥 손으로야?
손으로 찢어야지 뭐.
근데 어째 좀 이상합니다?
냄새는 죽이네.
뼈다귀랑 다 건져내고 이렇게 해서 줘야지. 이런 거 갖다가 줄게요.
아, 그러니까 당신 손을 빌리는 거 아니야, 지금.
그러니까 이런 거를 해주려면 자기가 해서 줘야지 왜 내 손을 빌리냐고.
여태까지 자기는 좀 미안하잖아. 영심이 아까 오다가 자기한테 꽥꽥거리고 대들고 그러잖아.
그만둬.
분명 삼계탕을 만들어주겠다는 건 남자인데 손질은 아내의 몫. 미우나 고우나 어릴 때부터 쭉 같이 키웠으니 아주머니에게도 영심이가 식구, 자식인 모양입니다.
맛있게 잘 먹네. 이게 내 고구마.
시집 못 간 영심이 마음을 풀어주기 위한 닭백숙인데
영심아,
녀석이 그 뜻을 알까요?
보양식이다. 어우, 잘 먹네. 맛있어? 영심아, 맛있어? 아이고, 잘 먹네.
그래, 영심아. 오늘 밤은 잘 먹고 그냥 잘 자자꾸나.
아이고, 잘 먹네.
다음 날 혼자 밭일을 나온 남자. 헌데 갑자기 고구마는 왜 다시 땅에 심으시는 거예요?
다른 농작물이 많잖아. 거기 가면 돼지가 혼나잖아. 그러면 내 가슴이 아프지. 그러니까 여기다 하면은 영심이 전용 놀이터 아니여.
영심이가 다른 밭을 건드리지 않도록 눈치 보지 않고 마음껏 팔 수 있는 영심이 전용 텃밭을 만들었다는 것.
파면은 거기다 심으면 되니까.
이런 게 바로 일석이조라는데.
아우, 잘 판다. 아우, 잘하네.
하지만 남자의 바람과는 다르게 전개되는 것 같은데요. 고구마를 심으면